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로켓단 이벤트를 앞두고 나이언틱이 새로운 공지를 하나 올렸습니다. 그림자 포켓몬에 관한 공지인데요. 그림자 포켓몬에 대해서 변경사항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변경사항들이 있는지 저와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 그림자 포켓몬은 로켓단에 의해 물든 포켓몬을 이야기하는데, 포켓몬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최소 천 모래와 사탕 한 개, 많게는 이만 모래와 사탕 스무 개를 사용하여 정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정화를 하면 공격, 방어, 체력, 개체값이 각 이씩 오르고 강화비가 십 퍼센트 저렴해지며 왼쪽에 골배처럼 하얀색 아우라가 생깁니다. 그래서 그림자 포켓몬은 개체값이 애매해도 정화하면 고개체가 되기 때문에 정화했을 때 고개체가 되는 그림자 포켓몬을 구하는 게 이전까지의 용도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림자에 고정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공격력은 일 점 이 배 올라가고 방어력은 영 점 팔삼 배로 줄어듭니다. 또한 강화, 해방비는 기존의 세 배에서 일 점 이 배로 변동이 되고요. 그림자 포켓몬이 배우는 화풀이 역시도 원래는 기술 머신으로도 못 바꾸는 스킬이었으나 로켓단 이벤트가 되면 화풀이를 변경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벤트 한정인지 아니면 계속 해줄지는 불분명합니다. 요약하자면 방어를 깎아서 딜에 얹어주는 형태인데 지금 딜량이 훨씬 중요한 포켓몬고의 레이드 메타상 이건 밸런스를 터트리겠다는 의지인가 싶더라고요. 최대 수혜자는 기존의 내구형 몬들입니다. 내구성은 높아도 딜량이 낮아서 문제였던 마기라스. 그림자 마기라스는 딜량 구십이 퍼센트, 내구 칠십칠 퍼센트로 훨씬 깔끔해졌습니다. 딜량으로 거대 코뿌리를 추월해버렸으면 물론이고 램펄드의 딜량에도 근접해버렸죠. 악타입으로도 마찬가지로 다크라이의 상위 호환격 스펙을 지니게 됩니다. 망나뇽도 역시 딜이 큰 폭으로 올라 레쿠자를 넘는 성능을 보여주게 되었고요. 물론 이 효과는 모든 그림자 포켓몬들에게 적용되기에 기존 유리대포형도 딜량은 똑같이 오릅니다. 다만 안 그래도 낮은 안정성이 더더욱 떨어진다는 문제점이 생기죠. 그림자 포켓몬은 주기적으로 목록이 추가될 뿐더러 비주기는 전설을 들고 나오기 때문에 추후 패치 방향을 좀 더 지켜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추가된다면 대부분의 드래곤들을 필두로 오리진기라, 그란돈, 가이오가, 히드런, 토게키스 등 일정 내구 이상의 포켓몬들은 큰 이득을 볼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만 그림자 포켓몬들은 내구성이 깎이기 때문에 배틀리그에서 활약하기가 조금 어려워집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그림자 포켓몬이 백이 뜰 확률은 날씨 버프가 없을 경우 영 점 영이사 퍼센트, 받아도 영 점 영오팔 퍼센트인데 참고로 알려드리자면 베프 교환이 영 점 영칠오 퍼센트, 레이드는 영 점 사육 퍼센트, 반프는 일 점 오육 퍼센트입니다. 일단 교환이 안되기 때문에 고개체가 얻기가 굉장히 힘이 드는데 참고로 로또 삼 등 당첨 확률이 영 점 일사 퍼센트쯤 됩니다. 저걸 얻느니 저는 그냥 운을 아껴서 로또에 당첨되겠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큰 변동이 있는 패치를 해버리니 저도 당황스럽고 판단이 조금 어려워서 일단 향후 패치 방향을 지켜보려고 합니다. 요약하자면 좋은 건 맞는데 확률도 너무 극악이고 당분간 좀 지켜봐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제 유튜브를 방문해주시는 시청자분들께 항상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동작이었습니다.